삼성전자 BESPOKE 제트 무선 청소기 210W VS20C954AQB는 청소의 혁신을 경험하고 싶은 소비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Artlist.io.
이 제품은 210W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미세먼지부터 큰 이물질까지 완벽하게 제거해줍니다. 다양한 브러쉬가 제공되어 카펫, 마룻바닥, 소파 등 다양한 공간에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선 디자인 덕분에 자유롭게 움직이며 청소할 수 있어 장시간 사용해도 팔이 아프지 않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세련된 디자인과 지문인식 센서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흡입력과 가벼운 무게에 감탄하며 가성비 또한 뛰어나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집안 청소를 더욱 쉽고 빠르게 만들어줄 이 제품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